자, 두 번째 세션은요. 그 오라클의 가장 이제 대표적인 거죠. 데이터베이스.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는 도대체 어떻게 핵심적인 것이 무엇인지 어, 이진호 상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오늘 토크 아니니까 발표니까 훨씬 더 부담이 없으시죠?
예, 예.
네.
예.
자, 그러면 표정이 좋네요. 발표하시니까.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진호 상무님께 어, 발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한국 오라클의 데이터베이스 어, 에서 클라우드 담당하고 있는 이진호 상무입니다. 오늘 한 이십 분 정도 데모 보여드리고 오 분 정도 큐 앤 에이 할 예정입니다. 지금 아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 그 저희들 이제 클라우드 닷 오라클 닷 컴, 예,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저희 그 클라우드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구매도 하고, 아, 다양한 이제 클라우드에서 알 수 있는 그런, 어, 창구가 되겠고요.
음.
요거를 이제 좀 화면을 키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저희 김상영 전무님께서 이제 서두에 소개, 소개해드렸다시피 크게 이제 오라클 그 클라우드가 애플리케이션, 그다음에, 어, 플랫폼, 플랫폼 쪽으로 나뉘, 나눌 수가 있, 있겠고요. 지금 이제 애플리케이션 쪽을 보시면, 어, 어, 약간 일단 플랫폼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랫폼 쪽으로 보시면 이쪽에서 핵심적인 게 이제 데이터베이스라든가 어, 뭐 빅데이터 지금 보이고 있는 거 있죠.
음.
이 지금 보이, 보이고 있는 요 메뉴들이 현재 today 서비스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게 가능한 겁니까?
예, 예.
어.
어, 사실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엑사데이터 같은 경우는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없었거든요.
음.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는 거고, 이십이 일 발표했을 때도 사실은 그때 이제, 어, available 않는 서비스도 지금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 이쪽을, 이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럼 한국에 있는 고객들도 이걸 쓸 수 있는 거예요?
쓸 수는 있죠.
어, 네.
예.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마켓플레이스라는 걸 잠깐 보시면 저희들 그, 어, 파트너들이 저희들 그 클라우드 센터 내에 어, 자, 자사의 솔루션을 저희들 그 클라우드 환경에서 어, 솔루션을 만들어서 올리고 우리 구글, 아, 앱스토어라든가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음, 음. 앱스토어처럼. 네네. 그럼 우리나라 기업들도 여기다가 이, 어, 어떤 전문적인 어떤 솔루션들은 여기다가 이런 걸 활용해도 좋겠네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이런 파트너들을 계속 모집하고 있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여기 sign in을 딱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저희가 크게 네 가지 페이지가 있는데, 아, My Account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런 서비스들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음.
구매하신 서비스는 여기 왼쪽에 이제 My, My Service 여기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지금 제가 클릭을 해보면 어, 전 세계 한 열아홉 군데에 있는 저희 데이터, 데이터 센터 위치가 나오고요. 그 중에서 이제 퍼블릭 클라우드는 이제 노스 아메리카 쪽을 한번 선택을 해서 제가 지금 데모로 보여드릴 그, 어, 데이터베이스 PaaS 그 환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그래서 먼저 그 요거는 저희가 이제 그 사용자 아이디하고 그리고 이 사용자가 아, 패스워드는 당연히 아시겠고요.
네.
그래서 identity domain이라고 해서 이 사용자가 쓸 수 있는 그 존에 해당하는 개념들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sign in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등록하신 실제로 쓸 수 있는 서비스가 이제 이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크게 여기가 대시보드입니다. 여러분들 서비스 대시보드고, 어, 맨 상단에 지금 보시면 어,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서비스, 아, 백업, 그다음에 storage, 그리고 compute, Jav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클라우드 서비스. 음, 음, 네.
그래서 어, 좀 생소한 용어 있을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고, 이 데이터베이스의 백업이 이쪽 그 인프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음, 네. 네, 네.
서비스로 가는 거고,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가 운용되는 서버에 그 local storage, 걔가 이제 이 어, storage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그 데이터베이스든 자바든 걔들이 돌아가는 그 플랫폼이 이제 요 compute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 위에 올라가는 이제 WebLogic 서비스가 바로 요 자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요 대시보드에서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 쓸 수 있는 어, 전체 클라우드 서비스의 대시보드가 되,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먼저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어, 서비스로 들어왔는데, 제가 현재 데모를 위해서 두 가지 지금 어, PaaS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음,
하나는 어, 십일 지 알투 버전, 오라클 Enterprise Edition 십일 지 알투 버전, 그리고 또 하나는 십이 씨 버전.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어, 서비스를 만들어 놨고요. 잠깐 이제 데모를 위해서 음, 개발자분들 익숙하신 이 PuTTY를 통해 가지고 한번 저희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한번 어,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connection을 보면은 저희 보안을 위해서 이제 아, authentication key를 아, 미리 이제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만들 때 저희가 private key하고 public key를 만들어서 그 public key를 등록해 놨거든요.
음.
그래서 이 private key가 있는 있는 그 요 에스에스에이치 통신만 이제 접속을 허용할, 허용하는 보안을 위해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음, 음,
그래서 접속을 해보면 접속이 됐고요.
지금 제가 이제 그 오라클 계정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이제 이게 어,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그 오라클 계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미국에 있는 데이터, 저희 센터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PaaS 환경에 지금 접속한 거죠. 그리고 제가 미리 깔아놓은 아마 Swingbench라고 인터넷 검색어는 다 아실 거예요. 오라클 좀 부하 테스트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tool이거든요. 요거를 지금 미, 미리 만들어서 그 중에서 어, 차벤치라는 차벤치라는 이제 부, 어, 이 tool을 통해 가지고 부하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이 부하를 주고 있는 상황이 어떻게 이제 이 그, 그 public 클라우드 환경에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지 어, 그걸 이제 데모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부하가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그 어, 오라클 개발하실 때 많이 쓰시는 요런 이제 그 에스큐엘 Developer 어, 이 tool인데 속성을 보시면 제가 어, 저희들 그 public 클라우드에 있는 host name과 에스아이디, 포트 그리고 이제 그 비밀번호를 통해 가지고 어, 접속을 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이제 회사 내에서 바로 나의 그 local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처럼 어, 개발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환경으로 어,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는 에스큐엘 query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어, 접속하는 것만 보, 보고 어, 다음 데모로 너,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에 이제 그 저희들 어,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포탈로 왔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어, 십일 지 지금 부하가 걸려, 걸려가고 있는 이쪽 그 데이터베이스가 십일 지 알투 버전입니다. 그 십일 지 알투 버전에 어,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어, 콘솔로 한번 들어가 보겠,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콘솔은 어, 여러분들이 클라우드를 그, 어, 거시적으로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간단한 이제 그 관리 tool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전반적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모니터 콘솔, 그리고 데이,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자체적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말, 만들 수 있는 Application 어, Express라는 tool이 있습니다. 이 tool을 열어서 직접 개발할 수 있는 환경들. 다음에 요 글래스, GlassFish라는 거는 요 모니터링 tool과 Application Express가 구동되는 어, 자바 웹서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픈소스. 그리고 이엠 콘솔 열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리하실 때 가장 많이 쓰시는 오라클 Enterprise Manager의 어, 콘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그 디비아스 어, 모니터 콘솔 열어서 아, 그 데이터베이스의 기본적인 어, 여러분들이 그, 그 public cloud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데이터베이스, 나의 데이터베이스의 기본적인 어떤 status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간단한 tool이라고 보시면 될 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running 중이고 어, storage 상황이라든가 어, 데이터베이스 모니터링할 때 제일 중요하죠. 어떤 wait event가 지금 현재 우리 업무에 돌고 있는지, 세션들은 몇 개가 있고 alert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생겼네요. 이런 것들. 그다음에 operating system level 어떤 어, CPU utilization이라든가 프로세스 상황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어, 전반적인 그 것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storage 쪽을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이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이제 서클 모양으로 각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table space의 현황을 갖다가 그래프로 보여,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오늘 데모가에 그 쓰이는 스키마인 에스오이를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에스오이에서 있는 segment 정보들, 그 중에서 제가 한번 어, 이렇게 어, 필터링을 하시면 어떤 order item이라든가 order 테이블들이 어, 실제로 어, 얼마만큼의 extent를 쓰고 있고 아, 사이즈가 얼마인지 이렇게 간단하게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부하를 걸고 있는데 이 부하를 걸고 있는 화, 어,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보, 보시기 위해서 어, 아, wait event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방금 전에 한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 차벤치라는 걸 돌려놨습니다. 그 스윙 벤치에 지금 그 부하를 부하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이 정보는 아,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텐지부터 나온 active session history 정보입니다. 그래서 걔를 이렇게 어, drag and drop zoom in 해가지고 방금 전 방금 전에 지금 시작하는 그런 그 화면을 쭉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구간 내에서 보시면 어떤 에스큐엘들이 지금 수행하고 수행되고 있다는 것을 일목요연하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어, 우리의 업무의 핵심 그 스키마가 에스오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어, 이 구간 내에, 특정 구간 내에 에스오이에 어떠한 에스큐엘들이 이렇게 수행되고 있는지, 어떤 세션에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 굉장히 간단하게 어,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클라우드의 어떤 거시적인 그 모니터링을 제공하는 오라클 일종의 서비스입니다. 이 클라우드만 위한 서비스예요. 실제 오라클 디비에서 이런 그 모니터링 화면이 제공되지 않아요. on-premise에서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익숙하신 on-premise에 있는 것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요 이제 그 Enterprise Manager 콘솔입니다.
그래서 Enterprise Manager 콘솔을 들어가, 들어가시면 이 데이터베이스 전용을 관리하는 Enterprise Manager 콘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지금 보시면 익숙한, 익숙한 화면이시죠. 이 중에서 성능 쪽을 보면 지금 현재 부하가 걸고 있는 방금 디비아스 모니터링, 모니터라는 간단한 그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 어, 좀 그 모니터를 해보니까 어, 뭔가 좀 큰 문제가 있어 보인다 할 때는 이렇게 이제 이엠으로 돌아와가지고 여기 보시면 user 아이오 쪽에 지금 이게 이제 그 어, 씨피유 하나짜리 디비에 지금 이 부하를 걸고 있는 거거든요. 한 열다섯 개 동시 세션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빨간 선이 이 서버가 할 수 있는 capa 한 개예요. 걔를 넘은 거죠. 지금 보시면 다섯 배 정도 넘은 겁니다. 그럴 때 이제 디비에이가 어, 이엠을 통해서 요 user, user 아이오가 지금 뭐가 가장 이렇게 그 면적이 크니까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걸 보시면 지금 육십오 퍼센트가 요 에스큐엘 문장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러면 디비에이가 이걸 이제 또 drag drill down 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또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트웰브 씨 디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트웰브 씨는 아시다시피 이제 저희가 multi-tenant, 오라클 그 public cloud를 위한 multi-tenant 기능이 되, 됩니다. 이 multi-tenant 잠깐만 설명드리면, 아, 기존의 오라클을 똑같은 환경이 이제 컨테이너가 되고, 컨테이너가 되고, 어, 자원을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의 백그라운드는 똑같은 컨테이너, 똑같은 그 storage를 쓰면서 마치 그 고객은 별도의 디비처럼 고객이 필요한 데이터만 따로 추려가지고 tenant 개념으로 어, 이 그, 아, 한 디비 안에 여러 아, 데이터베이스가 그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 이제 십이 트웰브 씨 같은 경우는 이 다중 tenant 응용 프로그램 콘솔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tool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클라우드 관리자다, 아, 우리 회사의 cross LOB, 에이치알, 마, 어, 마케팅 다음에 아, 에이치알 마케팅 뭐 여러 가지 부서가 있는데 그런 부서들의 그 종합 관리를 내, 내가 한다 하면은 어, 이 부서가 어떤 새로운 그 디비 환경을 요청하면 어, 이 콘솔을 통해서 간단하게 똑같은 디비를 기본 디비를 이렇게 cloning 해준다거나 이렇게 어, 쓸 수 있게 저희가 만든 tool입니다. 그래서 로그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하면 요거를 개발한 게 아까 제가 잠깐 서두에 말씀드린 에이펙스라는 tool입니다. 에이펙스라는 tool을 쓰면 요런 간단한 이제 요런 그, 아, cross LOB, 특정 엘오비에서 쓸 수 있는 간단한 웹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어, 쓸 수가 있는, 공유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별도의 막 어떤 굉장히 고급 엔지니어들 이런 resource가 필요 없이. 그래서 보시면 뭐 new database 이렇게 클릭하시면 기존에 이제 오라클 갖고 있는 시드 데이터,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그 시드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지금 디비는 하나지만 마치 별도의 디비처럼 하나의 tenant를 만들어주는, 그리고 요 정보, 요 접속 정보를 해당하는 파이, 죄송합니다. finance의 특정 이제 관리자한테 이걸 쓰세요라고 주시는 거죠. 그럼 우리 클라우드의 디비는 하나지만 여러 엘오비를 갖다가 이런 multi-tenant 기능으로 어, 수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거의 데모가 이제 종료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 보여드리면 트웰브 씨의 이제 이엠 콘솔을 들어가 보시면 음, 이처럼 이제 트웰브 씨는 좀 더 어, 그래픽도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같은 거의 같은 기능인데 아, 이제 트웰브 씨는 이제 이런 이제 Enterprise Manager 환, 어, 이 인터페이스 이렇게 어, 됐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어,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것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기존에, 기존에 있던 on-premise 업무를 이걸 어떻게 클라우드로 하려면 뭔가 그 체크 포인트랄까?
네네. 네네.
우리 고려해야 될 사항 중에 정말 핵심적인 거 한두 가지만 말씀해 주시면, 아니면 권장할 사항이라든지 뭐.
일단은 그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그 고민하시는 게 클라우드가 어떤 보안이라든가 업무의 어떤 불일치성 그런 것들 barrier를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저희 전무님께서 설명드렸다시피 on-premise와 이 클라우드는 향후 한 십 년간은 공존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내가 만약에 클라우드의 evangelist가 되겠다 하면은 아 클라우드는 너무 아닌 거 아니냐 이런 그 그런 선입관보다는 자, 내가 하고 있는 내 엘오비에서 쓰고 있는 업무 중에 보안이라든가 이런 것 쪽에 큰 문제가 없는, 없는 업무들, 어떤 업무들을 먼저 내가 evangelist가 돼서 이 클라우드 환경으로 올려서 회사의 어떤 비용 효율적인 그런 아, 그 목표를 달성할 건가, 이렇게 고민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네.
음, 내 회사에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지금 당장 클라우드 올리자, 이거는 아직도 좀 무리가 있는 거고.
음. 네.
예.
아까 이제 트웰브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엠이 같은 경우 클라우드나 뭐 on-premise나 거의 동일한 훨씬 더 이렇게 유리하겠죠?
네. 네네.
이관할 때 트웰브 씨를 쓴다면 on-premise가 트웰브 씨라면 어떻습니까? 기존 on-premise가 텐지라든지 트웰브 씨랑 상관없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어, 트웰브 씨가 훨씬 더 편하죠. 왜냐면 트웰브 씨에 있는 디비 같은 경우는 어, 오라클의 새로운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Plug in, plug out 기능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저희 어, 질문도 있었는데 어떻게 버튼 하나로 내 업무가 넘어가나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그것들이 사실은 어, 버튼이 여러 개 하지만 다 버튼으로 될 수 있는 것들이 더 편해진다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텐지나 기존의 legacy 같은 경우는 어, 기존에 있는 방법들이 있긴 하지만 약간 스텝이 더 많다는 거죠.
네. 음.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많은 분들이 이제 백업에 대한 질문 많이 하셨는데요. 어, 그래서 최범진님, 최범진님, 어, 계열사에서 PaaS를 도입하고 있는데 여러 회의 결과 디비 백업이 가장 이슈인 것 같습니다. 별도의 공간을 할당을 받아야 하는지, 또한 백업에 대한 관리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OpenStack 인터페이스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그 별도의 백업 storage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뭐 어, 작게는 일 테라에서 수십 테라의 어떤 쿼타를 용량제로 쓸 수가 있고요.
음. 네.
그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보면 이제 알멘에서 이런 OpenStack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백업을 그쪽 어, storage로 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제공하거든요.
음. 음. 네. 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오라클은 어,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enterprise급 레벨의 백업을 어, 어, 지금 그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다음에 현우주님, 어, 클라우드 region 간 디비 실시간 동기화가 지원 또는 솔루션이 있는지요?
이게 저희 저희 전무님께서 서두에 말씀드린 그 integration의 중요성입니다. 그래서 오라클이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의 굉장히 강자인데 미들웨어뿐만 아니라 apps, 데이터베이스라고 알고 있지만 그 주변에 <laughs> 오라클 골든게이트처럼 데이터베이스의 실시간 로그 발생을, 발생하는 것을 어, 다 실시간으로 동기화할 수 있는 솔루션들, 다음에 데이터 integration들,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integration들 솔루션 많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음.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그 아, integration 자체를 클라우드 서비스화로 제공하겠다는 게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솔루션을 통하면 세일즈포스닷컴, 워크데이에 있는 데이터를 우리 클라우드에 있는 디비에 통합해가지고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Exadata, 클라우드 있는 Exadata에 모아서 IoT 분석을 한다거나 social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그 업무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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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자, 그 다음에 어, 한 질문 하나 더 받죠. 그 현지수님, 엑사데이터를 클라우드 환경에서 서비스할 때 장애 처리 주체는 오라클인가요? 아니면 고객인가요? 어, 클라우드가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인프라 장애에 대해서 고객이 장애 처리를 한다는 것은 모순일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셨는데요.
일단 Exadata, 어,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에 있는 그 어, asset들의 그 지원 주체는 오라클입니다.
음, 네, 네네.
하지만 지원 요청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지금까지 똑같이 에스알을 통해서 고객이 해주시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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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오라, on-premise 같은 경우는 오라클 기술 엔지니어가 고객사에 찾아가지만 저희 이제 그 데이터 센터에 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는 이제 고급 엔지니어들이 뒤에서 이제 그 어, 데이터 센터 차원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큐 앤 에이 시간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그 지금, 어, 최범짐, 현호, 현호재, 현지수님은 저희 스태프 이메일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그 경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